요즘 하루가 멀다 하고 칼부림 사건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충격적인 칼부림 사건들이 많았죠. 오래되지 않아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실 텐데 작년 이맘때쯤 그날도 무척 더웠던 날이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칠 분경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의 신림역 사 번 출구 근처 골목 그리고 지상주차장에서 공포의 칼부림 사건이 일어납니다. 범인은 약 백사십 미터를 뛰어다니며 시민 네 명에게 칼을 휘둘러 공격했고 이후에는 공격을 멈추고 칼을 든 채 주변을 배회하다가 신고를 받은 경찰이 도착하자 경찰의 지시에 따라 흉기를 버렸고 오후 두 시 이십 분경 아무런 저항 없이 순순히 체포됐죠. 칼부림 사건의 범인은 당시 서른세 살의 조선이었어요. 조선은 특이한 이름 때문에 조선족이다, 화교라는 루머들이 돌기도 했지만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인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할머니와 단둘이 살면서 할머니 말고는 의지할 사람이 없었죠. 부모와는 별다른 교류가 없었고 성인이 된 이후 인천의 이모집에서 주로 거주하면서 금천구 독산동의 할머니의 집을 오가면서 생활했어요. 그는 이전에도 여러 건의 범죄 이력이 있었습니다. 흉기 상해를 포함한 전과 삼 범에 법원 소년부 송치 전력이 열네 건이나 있었고 신림역 사건 이십 년 전에는 소년원에서 일 년 칠 개월 정도 생활한 적이 있었죠. 이천십 년 일월에는 관악구 신림동의 한 술집에서 시비가 붙어서 한 손님을 소주병으로 때려서 전치 이 주의 뇌진탕을 입혔고 제지하는 종업원에게 깨진 소주병을 휘둘러서 팔 피부가 오 센티미터 정도 찢어지는 부상을 입히고 다른 종업원의 배를 맥주잔으로 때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구 개월 뒤인 시월에는 영등포 대림동에서 고의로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들이받아 보험 사기를 벌인 혐의로 벌금 백오십만 원의 약식명령을 받았죠. 한 달 뒤에는 인천 서구와 경기 김포시에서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위반 혐의로 벌금 오십만 원의 약식명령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썼던 글로 인해 모 유튜버에게 고소를 당했고 모욕죄 혐의로 경찰 출석까지 해 수사를 받고 있었어요. 사건 전날이었던 칠월 이십일 오후 다섯 시경 조선은 핸드폰을 초기화하고 평소 집에서 쓰던 피씨 한 대도 망치로 부숴버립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두 시간 전 거주지였던 인천에서 택시를 타고 약 오십오 분 뒤 금천구의 할머니 집에 도착했다가 한 시간 뒤였던 오후 한 시 오십칠 분에 할머니 집 인근의 독산동의 한 마트에서 흉기 두 개를 훔쳐서 다시 택시에 탑승했어요. 이때 모욕죄 성립 요건, 야동 스트리밍 처벌 등을 검색했죠.
그리고 약 십 분 뒤인 오후 두 시 칠 분 신림역에 도착했고 흉기 한 점은 택시에 버리고 하차합니다. 골목 초입의 건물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던 스물두 살의 남성에게 갑작스럽게 접근해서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피해자 A씨도 격렬히 저항했지만 계속되는 공격에 심한 자상을 입었고 결국 힘이 빠져 쓰러졌죠. 이때 쓰러진 피해자의 목을 한 번 더 공격하고는 번화가 골목 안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후 약 삼 분 동안 마주치게 된 삼십 대 남성 세 명의 얼굴과 목을 노리고 흉기를 휘둘렀어요. 그러고 나서 출동한 경찰에 의해 체포됐죠. 목격자 증언에 따르면 흉기를 든 채 웃고 있었고 칼을 내려놓으라는 경찰의 요구에는 자기 말 좀 들어보라며 짜증을 내면서 여태 자신이 잘못 살아왔는데 한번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됐다면서 그냥 뭐 같아서 죽였다고 했어요. 가장 심하게 공격당한 첫 번째 피해자는 인근에 있는 보라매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과다출혈로 사망했습니다. 또 다른 부상자 세 명 중 한 명은 중상을 입어 생명이 위태로웠지만 다행히도 수술을 받고 큰 고비를 넘겼어요. 칠월 이십이일 서울 관악경찰서는 인천과 금천구 등 조선이 거주하고 있던 두 곳의 압수수색을 진행했고 휴대전화를 분석하는 등 범행 전 행적도 파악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조선은 오랫동안 자신보다 조건이 나은 또래 남성들에게 열등감을 느껴왔다고 진술했고 사건 당일에도 할머니가 왜 일을 하지 않냐고 꾸짖었다고 하죠. 그리고 할머니의 잔소리에 화가 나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다가 범행을 저지르기 전에 할머니를 마지막으로 보러 갔다는 등 진술을 여러 번 번복했어요. 신림역을 범행 장소로 정한 이유에 대해서는 이전에 친구들과 술을 마시러 몇 번 방문한 적이 있어서 사람이 많은 곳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라고 진술했습니다. 서울관악경찰서는 칠월 이십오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조선에 대한 사이코패스 진단검사를 실시할 예정이었지만 검사가 시작되기 전 본인의 심정이 담긴 자술서를 제출할 시간을 달라고 요구했지요. 그래서 여섯 시간을 기다려줬는데 오늘 감정이 복잡하다는 이유로 동의했다가 거부했다가를 반복하다가 결국 검사를 거부했어요. 그러고는 자술서도 제출하지 않고 유치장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이십육일 오전까지도 검사를 거부하다가 경찰과 프로파일러들의 설득으로 결국 검사를 진행했고 팔월 사일 나온 결과에서 조선은 사이코패스로 진단됐죠. 이십육일 오후에는 범행의 잔인성과 피해의 중대성이 인정돼서 조선의 신상을 공개하기로 결정됐어요. 그리고 살인 외에 흉기를 훔친 절도죄와 사건 당일 이동하면서 택시비 약 사만 원을 내지 않은 사기죄 혐의까지 추가됩니다.
팔월 이십삼일 열린 첫 공판에서 살인 및 살인미수, 절도, 사기, 모욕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된 조선의 변호인은 공소사실과 같은 행위를 한 것에 대해서는 모두 인정했지만 피해자들을 살해하려고 한 고의에 대해서는 일체 부인한다고 주장했어요. 누군가 미행한다는 피해망상 등을 겪어 그들을 닮은 듯한 남성들을 공격한 것이라고 주장했고 공소장에 기재된 것처럼 또래 남성들에 대한 열등감과 분노를 품어온 사실이 없다고 했죠. 일 심에서 검찰은 조선에게 사형을 구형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일 심에서 무기징역이 선고됐고 삼십 년 동안 전자발찌를 부착하라는 명령도 함께 내려졌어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이 심에서도 무기징역이 선고됐죠. 조선이 치밀한 계획을 바탕으로 일면식도 없는 남성들에게 극도로 잔인하고 포악한 범행을 저질러 죄질이 극히 불량하다고 질타했고, 다만 범행을 모두 인정하면서 반성문을 제출하고 살인미수 피해자들과는 합의한 점을 고려하면 사형이 정당하다고 보긴 어렵다면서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조선은 이심 선고 직전에 기습으로 공탁금을 내기도 했습니다. 피고인들이 재판 막판에 공탁금을 내면 엄벌을 원하는 피해자들은 재판부의 거부 의사를 밝힐 기회조차 없는데 그걸 노린 거죠. 현재는 조선의 상고 여부에 대한 내용은 알 수가 없고 이심 판결에 불복할 경우 추후에 최종적으로 대법원 판결을 받게 될 겁니다. 조선은 체포 당시 약을 복용했다고 밝혔지만 이후 진술을 번복했고 당시 음주를 했다는 진술도 했는데 음주 상태도 아닌 걸로 밝혀졌어요. 또 우울증을 앓아왔다는 입장을 고수하기도 했죠. 하지만 의료기록 조회 결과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범행 당일까지 정신과적으로 치료를 받은 기록은 없는 것으로 밝혀집니다. 그 이전의 병력도 확인했지만 역시 단 한 건도 없었어요. 이 외에도 우발적인 범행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고 주요 진술을 번복했어요. 실제로 정신질환자가 가해자였던 홍콩 묻지마 살인사건을 검색하고 모방한 점과 정신병원 입원 관련해서 검색한 점 등 묻지마 살인임에도 범행 전 지인들에게 일, 이 년 정도만 교도소에 있을 거라고 발언한 점 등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조선이 어렸을 때부터 가벼운 처분으로 사법제도를 들락날락하면서 사법제도의 허점을 잘 파악하고 있었고 이를 바탕으로 심신미약을 통한 감형을 미리 계획하고 시도한 것으로 봤습니다. 조선의 범행은 절대 우발적인 게 아니었어요.
핸드폰을 초기화했던 것도 살해 방법 등을 검색한 거였고 피씨 또한 범행 한 달 전 살해 방법, 급소, 홍콩 묻지마 살인, 정신병원 강제 입원, 정신병원 탈출, 그리고 정신병원 입원 비용 등을 검색했었죠. 범행 삼 일 전에는 칠 년 넘게 알고 지낸 지인을 만나 누구든 죽여버리고 싶고 앞으로 일, 이 년 동안은 못 볼 것 같다고 교도소에 들어갈 것 같다는 등 범행을 암시하는 발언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범행 이틀 전에도 전 직장 동료를 만나서 비슷한 발언을 했다고 하죠. 조선이 모방했던 홍콩 묻지마 살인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 홍콩 구룡반도에 있는 쇼핑몰 플라자 할리우드 삼 층에서 서른아홉 살의 시토신콩이 그 쇼핑몰 이 층에서 칼을 구매하고 삼 층으로 올라가서 화장품 가게 앞에 있던 스물여섯 살의 여성 홍이우퉁을 집요하게 공격해서 살해하고 자신을 밀면서 계속 저항하던 스물두 살의 여성 라우가이 헤이를 쫓아가서 등을 수차례 찔러 살해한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범인은 해당 쇼핑몰에서 일하던 셰프에게 의자로 공격받자 울면서 가만히 있었고 사 분 뒤 현장에 도착한 경찰에게 그대로 체포됐지요. 시토신콩은 사건으로부터 십 년 전 직업을 잃은 후에 집에서 게임만 하고 외출하지 않는 은둔형 외톨이 생활을 했어요. 그러다가 삼 년 전 가족을 공격한 혐의로 조사를 받다가 조현병 진단을 받았고 병원에 칠 개월 동안 입원하고 삼 개월마다 병원을 다녔던 정신질환자였죠. 이 사건은 조선이 살해를 저지르기 약 두 달 전에 일어났던 사건이었습니다. 조선에게 허망하게 살해당한 피해자 A씨의 사촌형은 동생이 일면식도 없는 사람에게 목, 얼굴, 팔 등을 칼에 열세 번이나 찔렸다면서 직접 시신을 확인하고 얼굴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남겨진 칼자국과 상처를 보고 마음이 무너졌다고 말했습니다. A씨는 이천십팔 년 수능을 삼 일 앞둔 시기에 암투병하던 어머니를 먼저 떠나보냈고 일 때문에 외국에서 생활하는 아버지를 대신해 남동생도 잘 챙겼던 사실상 가장이었다고 하죠. 사건 당일 신림동에 간 이유도 생활비를 줄이기 위해서 저렴한 집을 찾아보려고 부동산을 돌아다니다가 다른 부동산과 통화하던 중에 변을 당한 것이었습니다. 피해자의 유족들은 조선이 갱생을 가장해서 반성 없는 반성문을 쓰고 감형을 받아서 다시 사회에 나올까 두렵다며 가장 무거운 벌인 사형이 선고될 수 있도록 국민청원까지 올렸지만 현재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아 무기수로 복역 중입니다. 현행 형법에는 무기징역 금고를 선고받더라도 이십 년 이상 복역하면 가석방이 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죠.
이에 따라서 살인 등을 저지른 흉악범이 사형만 피하면 가석방 심사를 받아서 출소 후에도 중범죄를 또 저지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에 법무부가 지난해 시월 가석방을 허용하지 않는 무기형을 신설하는 내용의 형법 개정안을 추진해서 국무회의를 통과했지만 찬반 양론 속 개정안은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되지 못했고 오월 이십구일 제이십일 대 국회 임기가 종료되면서 자동으로 폐기됐어요. 어쩌면 조서는 육십 대 혹은 육십 대도 되지 않아서 다시 밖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신림역에서 칼부림 사건이 발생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커뮤니티의 한 익명의 유저가 수요일에 신림역에서 수십 명의 한국 여성을 살해할 것이라는 어그로성의 글을 게시했고 해당 글에는 쿠팡에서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길이의 칼을 주문한 내역도 캡처해서 올렸습니다. 오후 세 시경 서울 관악경찰서 상황실로 신고가 접수됐고 경찰이 수사에 착수하자 글을 올리고 열두 시간도 되지 않아 일일이에 신고해서 자수 의사를 밝혔어요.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과에서 해당 용의자를 협박 혐의로 긴급 체포했죠. 피의자는 인천에 거주하는 이십 대 남성 이씨였고 글을 삭제한 점으로 미뤄 추가로 증거인멸을 하거나 도주할 가능성이 있어서 구속 기소됩니다. 공판이 열리자 이씨는 모든 혐의를 인정하고 자백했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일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이 선고됐습니다. 이씨가 올린 글 외에도 살인예고 글들이 여기저기서 올라왔었는데 사이버 수사과의 수사로 전부 다 검거됐고 용의자들은 협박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신림동 사건의 충격이 채 가시지 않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 또 한 번 칼부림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 오후 여섯 시경 서현역 에이케이플라자 분당점 이 층 출입구 앞 도로에서 베이지 색상의 기아 모닝 차량이 갑작스럽게 인도를 향해 돌진했고 다섯 명의 행인이 다치게 됩니다. 차량이 연석을 들이받아 앞바퀴 휠이 빠졌고 타이어가 터지는 바람에 운행이 불가능해지자 범인은 차에서 내려 지상과 맞닿은 백화점 이 층 내부로 들어갔어요. 이후 준비한 칼로 행인 두 명을 마구잡이로 습격해 상해를 입혔고 에스컬레이터를 통해 일 층으로 내려가 또다시 행인 일곱 명에게 상해를 입히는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죠. 행인뿐만 아니라 백화점 직원 등 지나가는 모든 사람을 흉기로 습격했습니다. 범행에 사용된 흉기는 두 점이었고 한 점은 백화점 내에서 보안 직원에게 휘두르다가 떨어졌죠.
그리고 나머지 한 점은 경찰에 의해 검거되기 직전에 주변 화분에 버린 것을 본 목격자 제보에 의해서 발견이 됩니다. 칼부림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목격자 두 명이 서현역에서 두 블럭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서현지구대로 직접 찾아가 신고했고, 당시 근무 중이던 모 경장이 뛰쳐나가서 인근 사거리에 멈춰서 서성이던 범인을 긴급 체포했어요. 체포된 범인은 스물두 살의 최원종. 그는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건장한 체격을 가진 남성이었습니다. 최원종은 머리는 좋았던 것 같아요. 이천십오 년 초중고 학생이 참가하는 컴퓨터 프로그래밍 대회인 정보올림피아드에 참여해 장려상을 수상했고, 이후 특목고 진학에 실패하고 일반 고등학교에 진학을 했는데 차선책으로 희망했던 명문고가 아니라는 이유로 시시한 일반고는 다니기 싫다면서 입학한 지 삼, 사일 만에 자퇴를 했습니다. 그러고는 고졸 검정고시를 치르고 한국방통대에 진학했고 부모와는 따로 떨어져서 배달대행업에 종사하면서 생활했죠. 범죄를 저지르기 전 최원종은 큰 목표가 있었습니다. 대학원 졸업을 하고 자신의 게임 개발 및 플랫폼 유통 경험을 기반으로 일본으로 건너가 창업을 해서 소프트뱅크로부터의 투자를 받아 일본판 빅테크 기업을 건설하는 게 꿈이었어요. 또 그는 서구권 기업들의 글로벌 시장 지배력을 부정적으로 봤고 일본에 빅테크 기업이 없다는 사실에 크게 실망했지요. 게다가 삼성 또한 경멸했다고 해요. 최원종은 대인기피증으로 인해 정신건강의학과를 전전하면서 조현성 성격장애를 진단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밖에 나가지 않고 온라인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커뮤니티 디씨에서 에스케이엔티 설계자, 인공무현이라는 닉네임을 고정으로 사용하면서 배달업이나 프로그래밍에 관한 글을 쓰거나 각종 일베 용어와 고인 비하 목적으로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진과 욱일기를 동시에 올리는가 하면 태평양 전쟁을 일으킨 에이급 전쟁 범죄자인 도조히데키를 옹호하고 합리화하면서 조센징이라는 단어를 남발하고 욱일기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등 극단적인 친일 성향을 보였죠. 그리고 일본어와 프로그래밍을 배워서 일본으로의 이민을 계획하기도 했어요. 사건 발생 하루 전에는 직접 찍은 흉기 사진을 올리면서 흉기 난동을 암시하는 글들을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신림역 칼부림 사건에 대해 글을 올리면서 칼로는 위력이 부족하다고 무력과 전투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사십만 원짜리의 무기를 대량으로 주문했다면서 조센징 학살 전용으로 무력을 강화하는 데 돈을 쓰는 건 아깝지 않다는 그런 글까지 올렸어요.
이를 본 유저들이 신고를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경찰청이 해당 민원을 관할청인 경기남부경찰청으로 이관을 했고 최종적으로 안양동안경찰서로 넘어갔는데 일주일 후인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 신고자에게 민원 내용은 범죄와 연관된 부분이 없다. 만약 연관된 게 있으면 구체적인 근거 자료로 설명을 하거나 직접 방문을 해달라고 형식적인 서면 답변을 보냈는데요. 이때가 최원종이 서현역에서 범행을 저지르기 다섯 시간 전이었습니다. 사건 발생 후 안양동안경찰서 관계자는 민원 신고글은 제목과는 달리 내용이 프로그래밍 게시판 취지와는 다른 개인적인 글이 많이 올라온 것으로 판단했고 살인 암시글인지 파악하기 어려워 서면 답변 처리했다고 해명했죠. 구체적으로 살인 예고를 하는 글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걸 당연하게 여기고 계속 도조 히데키를 옹호한다는 걸로 신고한 거라서 경찰 측에서도 즉각 대응하기는 힘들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원종은 범행을 일으킨 지 십여 분 만에 백화점 바깥으로 나와 배회하다가 긴급 체포됐어요. 체포 직후에는 조선과 같이 피해 망상을 호소하면서 최초 경찰 조사에서는 불상의 집단이 자신을 청부살인하려고 한다 라든지 부당한 상황을 공론화시키고 싶었다. 특정 집단이 나를 스토킹하며 괴롭히고 죽이려 한다면서 그들이 자신의 사생활을 전부 보고 있다는 등 알 수 없는 진술을 반복했죠. 이후 경찰은 최원종의 범죄 경력 및 정신적 질환, 범행 동기 등에 대해서 조사를 진행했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일 오후 아홉 시경 최원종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오후 세 시경 도주의 우려가 있어 구속됩니다. 팔월 칠일에는 최원종의 범행의 잔인성과 피해의 중대성이 인정되어 신상공개가 결정됐어요. 일 심에서 최원종은 법무법인 변호사 네 명을 고용해서 적극적으로 방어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을 끌어서 세간에 잊힌 뒤에 가벼운 처벌을 받아내려는 전략이었던 건지 최원종의 변호사팀은 첫 번째 공판부터 십 분 만에 폐정시키는 수완을 발휘해서 재판을 방청하던 유족들에게 공분을 샀죠. 최원종 측 변호인이 사건이 일어난 지 한 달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열 권의 삼천 장에 달하는 수사 기록을 아직 열람하지 못했고 사건 기록물을 확인하고 복사하는 등사를 하지 못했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최원종의 집안이 진짜 부자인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었지만 법무법인 변호사로 구성된 법무팀을 고용할 정도의 재력이 있다는 건 증명이 됐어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에 열린 사 차 공판에서 최원종에 대한 정신감정 결과 통보서의 내용이 공개됐는데 이에 따르면 최원종은 범행 당시 심신미약 상태였지만 반사회적 성격장애의 요건은 충족되지 않으며 재범의 위험성이 높아서 치료 감호가 필요하다는 소견이 나왔습니다.
검찰은 일월 십팔일 결심 공판에서 최원종에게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하지만 일 심에서는 무기징역이 선고됐고 삼십 년간 전자발찌를 부착하라는 명령이 내려졌죠. 조선하고 선고가 똑같습니다. 재판부에서는 어차피 사형 집행을 안 하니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게 의미가 없다고 밝혔는데 한국은 가석방 없는 무기징역이 없기 때문에 최원종 또한 가석방의 여지가 아예 없다고 단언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최원종은 오십 대 혹은 오십 대도 안 돼서 세상 밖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겠죠. 이심 진행 중 최원종 측은 피해 회복을 위해 노력했으니 판단에 고려해달라 요청했는데 검찰이 구상권을 행사한 것에 대해 최원종이 피해자의 치료비 삼천삼백만 원 중 일부를 냈으니까 유리하게 참작해달라는 취지의 요청이었어요. 유족들이 이름과 언론을 언론사에 공개해 추모기사 등이 올라왔던 스무 살의 김혜빈 씨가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귀가하던 중 최원종이 몰던 차량에 치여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이십오 일간의 연명치료 끝에 결국 사망했습니다. 당시 치료비가 삼천삼백만 원이 나왔죠. 거액의 병원비가 나온 사실이 언론에 알려지면서 검찰은 피해자 가족의 부담을 덜어주겠다며 지원을 약속했고 국민건강보험공단과 검찰청을 통해 치료비를 우선 가족들에게 지급했습니다. 이때 받은 국가의 지원이 되레 덫이 되고 말았죠. 유가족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검찰이 가해자에게 구상권을 행사하면 양형에 참작될 수 있다는 설명을 듣지도 못했고 알았다면 치료비도 받지 않았을 거라고 말이죠. 그리고 유족 구조금 또한 최원종의 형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신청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범죄 피해자 보호법상 국가는 살인 등 강력범죄로 사망한 피해자 유족에게 구조금을 지급하게 되어 있는데 이런 지원금은 가해자에게 유리한 양형 사유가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나라에서 구조금을 피해자 측에게 먼저 지급했다고 하더라도 가해자가 이를 갚는 경우도 아주 적다고 합니다. 그의 항소심 선고는 팔월 이십일에 열립니다. 구치소에 수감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최원종은 언론사로 자필 편지를 보냈는데요. 편지에는 구치소에 한 달만 있었는데도 힘들고 괴롭다면서 이런 생활을 앞으로 몇십 년 더 해야 할 것을 생각하면 정신이 무너지는 것 같고 고문을 받는 기분이라고 썼습니다. 평생 가족을 그리워해야 하는 유가족에 대한 그리고 피해자들에 대한 반성이 아닌 자신이 현재 처한 상황이 불편하단 얘기였죠. 반성의 기미도 없습니다. 여전히 이기적이었어요. 최원종에게 기습적으로 공격당한 피해자는 총 열네 명, 차량 돌진 사고로 다섯 명, 칼부림으로 아홉 명이 피해를 받았죠. 그중 차량 돌진 피해자 중 두 명이 사망했습니다.
스무 살의 고 김혜빈 씨와 육십 대 여성 고 이이남 씨. 두 분 모두 유가족분들이 가해자만 기억되고 피해자들이 잊힌다는 점에 반대해서 신원을 공개했어요. 사랑을 다 줄 수 있는 외동딸이라고 기억되던 고 김혜빈 씨. 혜빈 씨는 그림의 소질이 있어 미대생을 꿈꿨고 포켓몬스터와 너구리 캐릭터인 도구리를 가장 좋아했다고 하며 명랑했던 외동딸이었습니다. 당시 미술학원 알바를 마치고 집에 가던 길에 참변을 당한 겁니다. 그리고 대학교 일 학년 때 만난 남편분의 첫사랑이라던 고 이이남 씨는 매일 다니던 길로 남편분과 손을 잡고 걸어가다가 참변을 당했습니다. 최원종이 저지른 사건은 신림역 칼부림 사건 이후 일, 이 주 사이에 테러 의심 및 예고, 협박 및 강력 사건이 연쇄적으로 발생하던 와중에 터진 사건이라 국민들의 불안과 분노가 심해졌습니다. 그런 와중에 서현역 사건이 발생한 지 몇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서 익명의 유저가 오리역에서 많은 사람을 살해할 거라며 대량살인을 예고하는 내용의 글을 텔레그램에 게시한 사건이 이어졌죠. 다음 날에는 한티역에서의 살인 예고글이 올라왔고 만일의 사태를 막기 위해 경찰이 출동했어요. 이후 작성자는 죄송하다며 장난으로 쓴 글이라고 밝혔는데 비슷한 범죄를 저지른 협박범들이 하나둘 체포되니까 결국 부담감과 공포심을 느꼈는지 사과문을 올렸다가 삭제했죠. 이 협박범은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나름 명문대에 들어갈 정도로 미래가 밝았던 대학생이었는데 경솔하게 글 하나 잘못 올렸다가 치명적인 오점을 만든 거죠. 이런 협박글은 실제 시행 여부와 상관없이 작성만 해도 입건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사건 외에도 충격적인 사건이 요즘은 거의 매일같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또 우리가 안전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타깝고 억울하게 생을 마감한 피해자분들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요한 밤이었습니다.